의원 생활을 오래 하신 선배 의원 여러분, 저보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국회 국정조사는 사실관계를 밝히는데도 큰 실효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대신 지금과 같이 고성과 막말의 유혹을 못 이긴 정치인들과 극렬 지지자들이 주도하는 정쟁의 소용돌이가 될 가능성이 너무 큽니다. 왜 우리 정치는 시월 이십구일 할로윈 참사를 세월호 시즌 투로 만들려고 합니까? 저는 세월호 참사가 있었을 이천십사 년에 세계은행 파견으로 예루살렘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전달된 뉴스 속보를 보면서 그 아픔이 진도에서 팔천백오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예루살렘에도 고스란히 전해왔습니다. 학창시절 가장 기대되고 설레었을 수학여행에서 삶을 마친 고등학생들에게 미안함과 죄스러움을 느끼지 않았던 국민은 단언컨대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진상규명을 원했고 그래서 국회에서 아무런 이견 없이 국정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사실규명, 책임자 처벌, 대안 제시란 측면에서 모두 유의미한 흔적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우리 정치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교훈 한 가지를 남겼다고 저는 믿습니다. 바로 국민의 생명을 정쟁의 소재로 삼는 참사 정치의 가장 큰 희생자는 바로 유가족과 희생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은, 국가는 산산조각으로 분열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시월 이십구일 할로윈 참사 국정조사 이르기까지 과정은 어땠습니까? 합의 과정에서 희생자를 위한 진심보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조사에 참여할지 말지가 결정된 거 아닙니까? 한쪽은 당대표를 향해 오는 대장동 수사에 관한 관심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또 한쪽은 여소야대의 예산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협상하면서 과연 고인들과 희생자들이 중심에 있었는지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정쟁의 가능성은 압사사고의 원인과 책임자를 밝혀야 할 사십오 일간의 조사를 더욱 어렵게 만들 것입니다.